안녕하십니까, JM입니다. 오늘 공부할 기업은 나노신소재입니다. 공부에 앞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렇게 분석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개인적인 공부의 목적이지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 나노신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나노신소재를 앞전에 공부했던 대주전자 재료와 함께 같이 보고 있었는데, 그럼 끝나고 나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짜증이 나서 공부를 잠시 중단을 했다가 그래도 마무리 짓는 게 좋겠다 싶어서 공부 자료를 남기니 같이 보시고 참조하실 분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다양한 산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저희가 지금 집중해야 될 부분은 2차전지입니다. 그 중에서 CNT 도전재에 대해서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및 컨센서스를 보면은 계속 성장을 해오고 있어요. 계속 성장을 해오고 있고 이익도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현재 매우 비싸다는 점, 이 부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주요 주주를 보면은 박장우 대표의 8인이 약 27% 지분을 가지고 있고, 특이한 부분은 국민연금공단에서 5% 이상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공지를 하였습니다. 공시하였습니다. 근데 이 공시를 한 시점을 보면은 10월 6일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월 3일 날 또 추가 공시를 하였죠. 5%에서 6.27% 추가로 1%를 더 공시를 하였습니다. 이런 흐름을 보면은 최근 나노신소재가 무척 주가 흐름이 좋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 국민연금의 수급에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좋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지켜봐야겠죠. 개인적으로는 외국인과 기관의 비중이 높은 걸 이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크로 이슈 때 가장 많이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네, 다음으로는 매출 비중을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다양하게 있지만 이 부분들은 일단 건너뛰고 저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2차전지 소재 CNT입니다. 현재는 27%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23년에는 50% 그리고 24년 이후에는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됩니다. 일단 2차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까요? 이 부분은 건너뛰고 2차전지에서는 4대 소재가 있는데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극재와 음극재가 가장 중요한데 여기에 도전재가 필요하게 되죠. 이 도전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잠깐 보시면은 일단 양극재, 음극재 모두 4대 소재가 또 있어요. 이 안에 4대 소재가 있는데 집전체, 알루미늄이고 구리겠죠. 그리고 활물질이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여기 도전재, 점점점점 찍혀 있는 부분, 이 부분이 도전재입니다. 그리고 바인더가 있겠고요.
그러면 이것들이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도 한번 보셔야겠죠. 일단은 모형을 보면은 이런 식의 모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도전재죠. 그러니까 도전재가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는 이 GIF 파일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여기서 지금 파란 알갱이 있죠. 파란 알갱이가 전자입니다. 충전을 하게 되면은 파란 알갱이가 집전체를 통해서 도선을 통해서 음극재로 향합니다. 그리고 음극재로 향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전하 때문에 리튬 이온이 음극재로 오게 되고요. 그리고 방전 시에는 이제 반대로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도전재는 뭐냐? 도전재는 전자의 흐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양극재와 음극재 사이에서 전자가 흐르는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일단 배터리 원가 비중을 보시면은 재료비는 62%인데 그리고 그 62%의 대부분은 양극재와 음극재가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전체 재료비를 100으로 봤을 때 약 80%가 양극재와 음극재입니다. 그러면 이 양극재와 음극재 사이에서 도전재는 얼마나 비중을 차지하냐? 안타깝지만 그렇게 비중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약 한 1% 정도 수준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럼 이 도전재의 재료는 기존에는 카본 블랙을 많이 썼거든요. 카본 블랙을 계속 써오고 있습니다, 현재도. 근데 이 부분이 향후 이제 CNT로 대체될 것으로 보고 CNT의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노 신소재가 주목받는 이유가 되겠죠. 네, 일단 CNT는 탄소 나노튜브의 약자입니다. 이 부분도 참조하시고요. CNT가 도대체 뭐길래? 우리가 흑연은 이런 육각형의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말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게 바로 탄소 나노튜브입니다. 여기서 MW는 multi-wall을 의미하는데 다중으로 되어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 흑연을 한 면만 떼게 되면은 이제 꿈의 소재라고 불리는 이제 그래핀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핀을 동그랗게 말린 형태, 그 부분이 바로 SWCNT, single wall CNT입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고 계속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래핀이 구현하기 어려운 만큼 상대적으로 MW multi-wall보다 SW single wall이 더 구현하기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single wall은 현재 나노신소재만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네, 나노신소재가 양산 기준으로 나노신소재가 유일하다. 국내에서 말입니다. 자, 일단 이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보면은 양극 활물질 50미크론 단위로 봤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오고, 10미크론으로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5미크론으로 보면은 이런 이제 이렇게 흐르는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죠. 감싸고 있는 형태고, 1미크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걸 이제 50나노미터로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 싱글 월이 이렇게 실처럼 구현이 돼 있고, 이 부분이 이제 활물질이겠죠. 그러면은 도대체 뭐가 더 좋을까요? 왜 뭐가 더 좋길래 블랙카본에서 CNT로 다 변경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일단 전기저항이 낮습니다. 전기저항이 낮다는 것은 전도성이 더 우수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도전재 CNT로 바뀌게 되면은 도전재 양이 절대적인 양이 줄어들거든요. 그만큼 활물질을 더 채울 수가 있습니다. 활물질이 더 채운다는 것은 에너지 밀도가 더 올라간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대주전자 재료와 같이 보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요. 일단 음극재에서 실리콘이 사용이 높아지면은 실리콘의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게 팽창이거든요. 하지만 SWCNT와 같이 조합을 했더니 이 팽창 문제를 많이 완화해 주더라 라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 문제에서도 SWCNT, CNT가 더 부각이 되고 있다. 요약을 하면은 배터리 성능, 에너지 밀도, 안정성 향상, 이러한 이유 때문에 CNT 도전재의 수요가 계속 늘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알겠어. 그런데 이거 아무나 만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저도 이제 똑같은 의문을 가지고 있는데, CNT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뭉치면은 흑연하고 다를 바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이제 공간에 빈 공간이 많이 생기죠. 분산이 안 되면은 이 자체가 재료로서의 값어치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분산이 되어서 검정색 용액처럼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분산제의 기술이 확보한 곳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노신소재는 이 분산제 기술력이 우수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지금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분산제의 기술력을 보유한 곳이라고 제가 이제 강조를 하는데, CNT 자체가 아니라 분산제 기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들죠. 그러면 CNT 자체는 다른 데서 공급을 하나? 네, 다른 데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 분말을 매입을 해서 분산제 용매와 함께 잘 분산된 CNT 선분산액을 셀사에 납품을 하는 것입니다. SCM은 밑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CNT 수요는 계속 증가를 한다. 매년 37%, 30년까지 37% 10%의 성장을 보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NT 시장 규모, 이제 금액으로 봤을 때는 앞에서 보니까 SWCNT의 양은 절대적으로 작죠. 하지만 금액으로 보면은 대동소이하게 간다. 그 이유는 SWCNT가 구현하기 훨씬 어려운 만큼 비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발맞춰 나노 신소재의 capa는 약 5,000톤에서 25년 4만 톤으로 8배 capa가 늘어날 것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value chain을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보이는 것은 양극재, 음극재 부분에서 도전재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제 노란색 별표로 쳐놓은 부분은 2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한 번이라도 간단하게나마 공부를 했던 기업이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공정에서 쓰이는지도 한번 봐야겠죠. 2차전지 공정은 기본적으로 전극, 조립, 활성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극 공정에서 이 부분이 전극 공정이거든요. 전극 공정은 믹싱, 코팅, calendering, 프레스입니다. 그리고 slitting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 믹싱에서 투입되는 재료입니다. 이 믹싱 공정에서 이제 활물질 바인더 용매와 함께 이제 투입되는 것이죠. 자, SCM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이제 나노신소재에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편향이 좀 있습니다. 나노신소재가 일단은 양극재용 MWCNT 납품을 하고, 그다음 하지만 음극재 CNT는 뭐 거의 독점을 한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자, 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JO라고 최근에 상장한 그 탄소 나노 CNT의 분말을 만드는 업체거든요. 거기서 이제 만든 자료인데 거기에다가 제가 추가로 서칭을 해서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추가로 기입을 한 자료입니다. 여기서 제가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나노신소재는 분산액, 분산제 기술을 통해서 분산액을 만들고요. 이 분산 CNT 분말은 이 JO, 그 다음에 옥시알, 코본, LG화학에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옥시알이 가장 선도 업체거든요. 근데 하지만 러시아 회사예요. 러시아 회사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한이 생기게 되면은 국내 기업들에게도 기회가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있습니다. 과연 CNT 분말이 더 많은 기술이 필요할까? 아니면 분산액이 더 많은 기술이 필요할까? 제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여기 위에 JO에서 만든 자료를 보면은 분말을 가진 회사는 분산 사업 영역으로 확장이 가능하지만 분산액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분말 쪽으로 확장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웃긴 건, 좀 한편으로 다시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CNT 분산액이 분말 대비 판가가 6배에서 7배 비싸다는 것입니다. 왜 더 비쌀까요? 최소한 부가가치는 분산액이 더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실제로 이제 어떻게 되려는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 만약에 제이오의 주장이 맞다라고 하면은 제이오도 언젠가는 분산액을 통해서 분산재 기술력을 확보해서 분산액을 납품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제이오는 훨씬 더 높은 시장 가치를 받게 되는 것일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머물겠죠. 한편 이제 제이오도 나중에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증권사 컨센이고요. 대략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약 500억 수준, 24년 기준으로 500억 수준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4년에는 500억 수준의 영업이익을 올릴 것이다. 그리고 재무제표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재무상태표를 좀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유동성, 부채 비율 매우 모두 좋아요. 부채 비율은 뭐 18% 수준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봤더니 자본잉여금이 800억이 늘었습니다. 보시면은 자본잉여금이 약 400억 수준이었는데 1200억 수준으로 늘어났죠. 이렇기 때문에 모든 지금 재무지표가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뒤에 다시 한번 볼게요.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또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23년, 24년으로 가면 갈수록 부채가 늘어나죠. 부채가 왜 늘어날까요? 네, 바로 이제 투자 때문입니다. 이 회사는 지금 22년에서 25년으로 가면서 캐파가 8배가 늘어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투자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채가 더 늘어날 것이다. 부채만 늘어나면 다행인데 향후에 뭐 또 유상증자나 아니면은 뭐 전환사채 같은 자본을 조달하는 방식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좀 주가에 좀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자, 800억 유상증자를 했는데 그게 보면 전환 우선주예요. 전환 우선주. 우선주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뭐 올해 6월 1일부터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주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되면은 과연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저도 사실 궁금하긴 하는데 이미 시장에 노출된 정보이기 때문에 악재가 아닐까요? 이게 이때 이후로는 언제든지 전환을 행사를 할 수 있어요. 악재가 아닐까요? 아니면은 이걸 빌미로 삼아서 공매도 세력이나 아니면은 많은 주식을 보유한 사람이 매도를 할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가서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참 지켜볼 것들이 많은 기업입니다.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기존에 저항선이었던 약 10만원 선이 향후에는 이제 지지선이 되겠죠. 참 아쉽습니다. 이때 공부를 했었는데 갑자기 올라버려서 저도 이제 사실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향후 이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아마 사업에 문제가 없으면은 이 시점에 매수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들어가는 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RSI도 지금 85로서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주봉을 보시면은 계속 돌파를 하고 그 돌파를 했던 전고점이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계속 상승을 해왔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쯤이 이제 지지를 했는데 이게 전고점이에요. 앞전에 전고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지금 여기서 지지를 했죠. 이 지지가 전고점. 또 돌파를 하고 여기 부분이 이제 지지. 또 돌파를 하고 또 이 부분이 지지를 할 수 있겠죠. 이 상승 추세가 계속 지속된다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근데 10만 원이 안 올 수도 있죠. 10만 원이 안 오면 저하고 인연이 아닌 것이죠. 세상에 좋은 종목은 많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증권사에서 내놓은 좀 약간 인상 깊었던 그런 문장에 대해서 좀 가져왔습니다. 한눈으로 보시고 흘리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건식 공정에서 혜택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죠. 이 부분은 극히 주관적인 적정 주가입니다. 이 적정 주가에 대한 논리는 이렇게 있으니 이 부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극히 주관적인 부분이니까 참조만 하십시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극히 주관적인 수합 분석입니다. 장점, 단점, 그다음에 기회, 그리고 위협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노 신소재의 시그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거는 뭐 또 제 생각이지만 실리콘 음극재의 채택 및 첨가율 상승이랑 그다음에 건식 공정으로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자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정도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